1978년 한 교육기관의 운동장 한켠. 젊은 학생들과 지도교수가 뭔가를 조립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만들고 있는 것은 자동차도 배도 아닌 비행기였습니다. 이곳은 청심학원. 국가 주도 항공개발이 아닌 민간 교육기관 주도의 실험기 제작이 시작됩니다. 이름하여 청심호. 푸른 마음이라는 이름처럼 이들의 목표는 단순했습니다. 직접 만든 비행기로 하늘을 나는 것. 청심호는 저익 단엽기 구조의 피스톤 엔진을 장착한 1에서 2인승 구조의 경비행기였습니다. 길이 약 6.5m, 날개폭 약 9.5m, 최대 속도 시속 250km 추정. 고정식 tricycle 착륙장치, 그리고 흰색 동체 아래 하늘색 포인트. 프로펠러 옆에는 한글로 청심호라는 이름이 새겨졌죠. 1970년대 후반 한국에서 민간이 자체 제작한 항공기는 손에 꼽혔습니다. 전남호, 부성호에 이어 청심호는 그 세 번째 도전이었죠. 설계도는 외국 경비행기 파이퍼 PA-28 계열을 참고했을 가능성이 높았습니다. 하지만 제작과 조립, 마무리는 전부 한국 학생들의 손에서 이루어졌습니다. 청심호가 실제로 시험 비행에 성공했는지는 아직도 미스터리입니다. 당시 신문 기록은 찾기 힘들고 사진도 남아있지 않고, 그러나 제작 과정 자체가 이미 역사적 의미를 갖고 있었습니다. 청심호는 하늘을 향한 열정이 단지 군과 기업의 전유물이 아니었음을 보여줬습니다. 민간 교육기관, 그것도 학생 주도의 프로젝트가 실제 항공기를 완성했다는 건 1970년대 한국 항공 역사에서 매우 드문 사례였습니다. 지금은 기록도 실물도 거의 사라졌지만 푸른 마음을 담아 하늘을 꿈꾼 사람들의 이야기는 시간이 흘러도 잊히지 않을 것입니다. 1978년 청심호, 그 이름을 다시 불러봅니다.